I've been feeling hella bad and I'm sad, right? But I never look back. I keep dreaming even when I have a bad night. I'll figure out my own path.
그 안심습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잎은 꽃들도 이게 무슨 꽃이더라? 무슨 기생꽃인가? 안심습지 안에 들어보면은 보시다시피 이 쓰레기들이 막 나무에 다 걸려 있습니다. 어, 물이 불어났을 때 설려온 쓰레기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. 안에 들어와서 보면 이 온통 쓰레기 천지입니다. 이것들을 어떻게 한번 제거를 해야 되지 않나? 이게 예전에는 다 모래사장이었었어요. 중간에 한 번씩 보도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인공적인 것들이 생기면서 이 습지가 생겨났다는 설이 있습니다. 모래사장인 상태가 나은 건지, 이게 완전히 숭앙당 나무도 아니고 이렇게 천들이 비닐하고 천들이 막 엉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안에 일일이 뭐 들어와서 사람들이 보고 뭐 그러지는 않을 건데, 하, 옷도 있고 뭐 빨래를 널어놓은 것도 아니고, 이게 뭐 자연의 보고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안에 실상은 이렇습니다. 이걸 깨끗이 치운다고 해도 또 문제입니다. 또 여름 되면 물이 쓸려오면 어이구, 저 높은 곳에 저 플라스틱 관 같은 게 <laughs> 저렇게 나무에 걸려 있기도 하고요. 이제 여기 강이 나옵니다. 이게 금호강입니다. 어, 여기는 지금 영천에서 대구 쪽으로 흘러드는 안심교 부근입니다. 뭐 습지 자체는 이렇게 보면 나름 뭐 풍경이 이쁩니다. 그런데 실상 내부는 어휴, 저 높은 데까지, 어, 저기 금방 고라니 같은 게 하나 도망간 것 같습니다. 여기 그래서 뭐 자연의 보고라고도 하고 생태의 보고라고도 하는데, 고라니도 있고 왜가리나 백로들도 날아들기도 하고 온갖 오리들이 이 금호강에 틀을 잡고 있습니다. 억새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아휴, 이 저기 계란판 에다가 주로 비료포대가 많네요. 야, 이건 거의 뭐 어쨌든 하나의 예술품 같기도 합니다. 이 더러운 이걸 이대로 놔둬도 되나?